여러분의 원더굿 라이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sm6 차량이 엄청난 할인을 시작해서 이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자, 그럼 한번 보시죠. 네, 차량가 2,600만원, 장기렌트랑 할부를 한번 비교해봐 드릴 거예요. 자, 할부 시에는 200만원 밖에 할인이 안 되죠. 자, 근데 장기렌트 시에 무려 520만원, 20% 할인이 됩니다. 자, 차량가는 2,600만원짜리 LPE 모델로 봤고요. 520만원 할인 상품이 출시가 됐어요. 자, 48개월 기준으로 sm6 LPG. 자, 그러면은 조건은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장기 렌트 시에 무려 520만원이 할인이 되고, 월 렌트료는 43만 8,100원. 자, 할부로 한번 볼까요? 자, 52만 9,316원인데, 자, 장기 렌트가 훨씬 저렴하네요. 자, 근데 장기 렌트는 4년 뒤에 만기 인수가가 있어요. 958만 6,200원입니다. 할부가 조금 더 비싼 대신 장기 렌트는 만기 인수를 하실 때 958만 원을 내셔야 인수가 가능해요. 자, 그러면 총 비용은 3,061만 원이 됩니다. 자, 근데 할부는 부대 비용이 들어가게 되겠죠. 할부 이자는 3.9%로 책정을 했고요. 자, 건강보험료, 재산세라고 하죠. 할부로 구입을 하시면은 이 차도 자기 소유이기 때문에 재산세가 상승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월 65,000원, 총 48개월 동안 312만원이 소요되게 되고요. 보험료, 사람마다 다르죠. 사고가 많이 나신 분들은 뭐 200만원, 300만원 이상도 훌쩍 넘어가고 평균적으로 한 100만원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서 제가 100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비용은 400만원이 들어가게 되고, 자동차세는 월 51만 9,480원이네요. 그래서 4년 동안 총 200만원이 발생되게 되고요. 1년 동안 자기가 자동차를 타면서 나라에 내는 세금이에요. 그리고 취등록세 및 뭐 탁송료 이런 부대비용 206만 4,980원이 들게 됩니다. 자, 만기 인수가는 당연히 0원이고요. 자, 이런 모든 부대비용들을 다 포함을 시키게 되면은 48개월 동안 총 3,652만 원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와, 장기렌트보다 무려 600만 원이 비용이 더 많이 들어요. 네, 할인을 물론 많이 하는 것도 있지만 그만큼 요즘에 강남을 가시면은 50% 이상이 하호호 번호판이에요. 다 장기렌트를 이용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 트렌드는 강남 사람들이 제일 빨리 읽어요. 제가 볼 때. 자, 그래서 비용은 600만 원이 절감이 되게 되고, 추가로 보증금 40% 시에 4년간 190만 원이 저렴해집니다. 그러면은 3,061만원에서 190만원을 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증금 40%가 있으신 분들은. 자, 그래서 일시불로 사시는 분들은 보증금 40%랑 무조건 비교를 해보셔야죠. 보증금은 40%가 맥시멈이고요. 만약에 렌트료를 못 갚았을 때 그거를 대비해서 미리 예치해두는 금액이에요. 이 40%란 말은 차량 가액의 40%란 말이고요. 자, 사업자일 때는 4년간 총 400만원 이상이 비용 처리가 되게 됩니다. 자, 사업자분들은 특히 장기렌트로 이용하셨을 때 엄청난 혜택이죠. 자, 제 유튜브 영상들을 보시면은 계속 이런 차들을 업데이트를 해드려요. 프로모션 내용은 사업자 플러스 보증금 40% 시 할부 대비해 총 1181만원이 비용이 절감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장기렌트의 혜택은 금감원 이하의 소속이 아니고 국토부 상품이죠. 자, 할부로 했을 때 대출 한도 축소가 되지 않고 신용등급 하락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사고가 1억짜리가 나도 자기부담금 30만원, 이 면책금만 내면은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험료율도 미적용이죠. 할증이 되지 않습니다. 100번, 1000번이 사고 나도 할증이 안 되고요. 장기렌트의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sm6 장기렌트랑 할부 비교 520만원 할인 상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만약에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네, 간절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제가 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